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사람만 조금 바뀌면 우리 관계가 좋아질 텐데, 저 사람만 내 말을 좀 들어주면 모든 게 해결될 텐데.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상대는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는 더 멀어지고 내 마음만 더 지쳐갑니다. 남편이 변했으면 좋겠다고 바라는 마음, 자녀가 내 말을 들었으면 하는 마음, 친구가 나를 이해해줬으면 하는 마음, 이 모든 바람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상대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점점 더 관계는 어그러집니다. 그런데 부처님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방향을 제시하십니다. 상대를 바꾸려 하지 말고 나를 바꾸라고 말씀하십니다. 처음엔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저 사람인데 왜 내가 바뀌어야 하나 억울한 마음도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관계를 회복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이 시간 부처님이 가르치신 관계의 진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느 마을에 두 이웃이 살았습니다. 한 사람은 매일 아침 상대 집 담장을 보며 저 담장만 낮아지면 햇빛이 잘 들 텐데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몇 년을 그렇게 원망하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스님이 그 집을 지나가시다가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렇게 담장이 싫으면 당신 집을 높이 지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바뀌면 되는 일을 왜 상대가 바뀌길 기다렸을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관계에서 자주 저지르는 실수입니다. 우리는 관계 문제의 원인을 항상 상대에게서 찾습니다. 남편이 나를 이해하지 못해서, 자녀가 말을 듣지 않아서, 친구가 배려심이 없어서 그렇게 상대를 탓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변하길 기다립니다. 하루를 기다리고 한 달을 기다리고 1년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상대는 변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존재는 인연 따라 변한다고, 인연이 바뀌지 않으면 그 사람도 바뀌지 않는다고. 그렇다면 그 인연을 바꾸는 건 누구일까요? 바로 나입니다. 내가 바뀌면 상대를 대하는 내 태도가 바뀝니다. 내 태도가 바뀌면 상대가 받는 느낌이 바뀝니다. 상대의 느낌이 바뀌면 상대의 반응이 바뀝니다. 이것이 바로 상호의존성입니다. 부처님이 가르치신 연기법입니다. 모든 것은 홀로 존재하지 않고 서로 의지하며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만 문제인 관계는 없습니다. 나도 그 관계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화를 내면 상대도 화를 냅니다. 내가 차갑게 대하면 상대도 차갑습니다. 내가 원망하면 상대도 원망합니다. 이것이 관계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법칙을 거꾸로 적용합니다. 상대가 먼저 잘해야 내가 잘하겠다고, 상대가 먼저 사과해야 내가 용서하겠다고, 상대가 먼저 변해야 내가 받아들이겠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마치 거울을 보며 저 거울 속 사람이 먼저 웃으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거울은 내가 웃어야 웃는 얼굴을 보여줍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여인이 스님을 찾아왔습니다. 남편이 너무 무뚝뚝해서 힘들다고, 남편이 좀 다정해졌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하소연했습니다. 스님은 여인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남편에게 얼마나 다정했습니까? 여인은 대답했습니다. 남편이 차가우니 저도 차가워졌습니다. 스님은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먼저 차가워졌습니까? 여인은 한참을 생각하다가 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먼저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먼저 따뜻해질 것인가입니다. 그 말을 듣고 여인은 집으로 돌아가 남편에게 다정하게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남편도 당황해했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남편의 표정이 조금씩 부드러워졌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남편도 먼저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석 달이 지나자 두 사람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여인은 깨달았습니다. 내가 변하지 않았다면 아직도 차가운 관계 속에 있었을 거라고, 상대가 변하길 기다렸다면 평생을 기다려야 했을 거라고. 이것이 바로 자기 변화의 힘입니다. 상대를 통제할 수는 없지만 나를 통제할 수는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바꿀 수는 없지만 내 마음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바뀌면 상대도 서서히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가르치신 상호의존의 법칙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상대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상대가 이렇게 해야 한다는 생각, 상대가 나를 이해해야 한다는 생각, 이 모든 기대가 집착입니다. 부처님은 집착이 고통의 원인이라 하셨습니다. 상대에 대한 기대도 집착입니다. 그 집착 때문에 우리는 괴롭습니다. 상대가 내 기대대로 하지 않으면 화가 나고 실망하고 원망합니다. 그러니 먼저 기대를 내려놓으십시오. 상대는 상대의 인연대로 살아갑니다. 내가 바라는 대로 살지 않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자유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는 내 마음을 먼저 돌보는 것입니다. 관계가 힘들 때 우리는 상대의 잘못만 봅니다. 하지만 내 마음은 어떤가요? 나는 지금 평온한가요? 화가 나 있다면 그 화를 먼저 다스려야 합니다. 서운함이 있다면 그 서운함을 먼저 풀어야 합니다. 내 마음이 어지러운 채로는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없습니다. 매일 아침 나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오늘 내 마음은 평온한가? 오늘 나는 자비로운 마음을 가졌는가? 오늘 나는 상대를 원망하지 않고 대할 수 있는가? 이렇게 자신을 돌보는 것, 이것이 관계 변화의 시작입니다. 세 번째는 작은 행동부터 바꾸는 것입니다. 갑자기 완전히 달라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하루 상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 오늘 하루 상대의 좋은 점 하나를 발견하는 것. 오늘 하루 상대를 원망하는 마음 한번 내려놓는 것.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큰 변화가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관계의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번째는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상대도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상대도 나름의 고통이 있습니다. 상대도 상처받은 사람입니다. 그것을 이해하려 노력할 때 내 마음이 먼저 부드러워집니다. 내 마음이 부드러워지면 상대를 대하는 태도도 부드러워집니다. 다섯 번째는 인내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내가 바뀌었다고 상대가 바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상대도 내 변화를 지켜보고 믿음을 쌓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꾸준히 나를 바꿔가십시오. 그러면 어느 순간 상대도 변해 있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당신 자신뿐입니다. 상대를 바꾸려는 노력은 모두 헛된 노력입니다. 하지만 나를 바꾸는 노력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내가 바뀌면 내 삶이 바뀝니다. 내가 바뀌면 내 관계가 바뀝니다. 내가 바뀌면 내 세상이 바뀝니다. 부처님이 가르치신 진리는 명확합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나를 바꾸라고, 상대를 바꾸고 싶다면 먼저 나를 바꾸라고. 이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가장 강력한 변화의 방법입니다. 내가 바뀌는 순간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상대가 변하길 기다리지 마십시오. 내가 먼저 변하십시오. 내 마음을 먼저 돌보십시오. 내 태도를 먼저 바꾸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발견할 것입니다. 상대가 달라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을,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한다는 것을. 이것이 부처님이 가르치신 관계의 진실입니다. 변화는 항상 나에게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변하면 당신의 세상이 변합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그 변화를 시작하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신의 관계가 회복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